먼저 김밥 4줄 정도를 만들 수 있는 재료를 짚고 넘어갈게요. 차례대로 시금치 한 단, 크래미 4개, 달걀은 한 줄당 2알을 준비합니다. 총 8알을 준비해 주시고요. 햄 1팩, 단무지 1팩, 당근은 1개가 필요해요. 이제 속재료를 준비해 볼게요. 당근 1개는 세로로 얇게 편 썰어준 뒤 길쭉하게 썰어주시고요. 햄도 비슷한 크기로 결 따라 길게 잘라줍니다. 크래미는 통으로 사용하지 않고 잘게 찢어 준비해주세요. 이제 시금치를 준비해 볼게요. 우선 손질한 시금치를 끓는 물에 3분간 살짝 데쳐주세요. 그리고 찬물에 헹궈서 열을 식혀준 뒤에 물기를 꼭 짜주세요. 시금치는 간을 세게 하지 않고 소금 한 꼬집, 간장 작은 술을 넣어 무쳐줄게요. 시금치가 준비됐으니 이제 달걀 지단을 부쳐볼 텐데요. 달걀 8알을 볼에 잘 풀어주세요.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지단을 부칠 때는요. 달걀물이 3분의 1 정도 익었을 때 테두리를 살살 떼어주신 뒤에 뒤집어주세요. 그렇게 하면 찢어질 확률이 적어지고요. 참고로 지단은 자르지 않고 통째로 쓸 거예요. 마지막으로 지단을 부치고 남은 기름에 아까 썰어놓은 당근도 가볍게 볶아주고요. 햄도 살짝 볶아주세요. 속재료는 다 준비했고요. 이제 밥에 간을 해야겠죠? 밥 4공기에 소금 반 큰술, 참기름 1큰술, 깨 1큰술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. 짠! 이제 정말 모든 재료가 다 준비됐습니다. 이제 김밥을 말아볼게요. 도마 위에 김을 깔고 그 위에 한 주먹 정도 밥을 올려줍니다. 밥은 골고루 펴주세요. 김밥의 밥 양은 너무 많이 하면 쉽게 터지기 때문에 한 주먹 정도가 적당합니다. 고루 편 밥 위에 크기에 맞춰 자른 지단을 올려줍니다. 그리고 지단 위에 단무지, 당근, 햄, 크래미, 시금치까지 남은 속재료를 모두 올려주세요. 김밥 재료를 넣은 후 모양을 잡아주며 예쁘게 말아주면 완성! 근데 이때 김밥은 바로 썰지 마시고요. 1분 정도 휴지 기간을 두고 썰어야 터지지 않고 잘 썰립니다. 짜잔! 김밥은 꼭 나들이가 아니더라도 한 번씩은 생각나는 메뉴죠. 오늘의 메뉴로 간이 딱 맞는 맛있는 김밥 어떠세요? 요리에 관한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다면 데일리푸드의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